빨리 가봐, 빨리.
식 하기 전에 올게. 외상아, 칠봉아, 어, 형, 저, 야, 잘 지키고 있어라, 어? 잘 지키고 있어.
여기 내가 볼 테니까 가봐요.
네?
나 신부 엄마.
아, 네. 양평동 보건소 아시죠?
네네네.
옛날에 해태제가 있...
네네네.
지금부터 강렬한 군과 이정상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저기 헤매다 초라한 문턱에서
무슨 결혼식에 가족이 안 오냐고. 그러니까요. 가족만 안 왔어요. 강쌤네 홍수석도 비었어요. 완전 보여주기식이죠. 진짜 시간 낭비다.
민폐야, 민폐.
꿈을 찾아 여기에
축하해요. 이뻐 이뻐.
왔는데 이 세상 어디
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요, 오지 말아요. 오면 다쳐요.
그 누구도 말을 안 해.
어? 아유, 어, 어, 뭐야? 어우, 냄새. 어우, 어우. 오지 말아요. 오지 마. 씨.
시간이 한다 진짜.
오지 말라고. 씨. 칠봉 괜찮니?
뭐.
아이씨.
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.
저 이정상은 신랑 강렬한 군을 남편으로 맞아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.